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형우TV의 형우입니다. 네, 제가 오늘 해볼 건요, 바로 2인용 생존입니다. 무인도에서 살아가는 건데요. 기본템과 집을 짓는 재료는 다 들어있고요.
응.
형우님과 함께 재밌게 플레이하고 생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자, 읽어보죠, 이거. 네, 무인도 생존 기본템과 비켜보세요. 집재료, 살아가는 컨텐츠, 게임룰, 버그 금지, 날기 금지, PVP 금지. 우리 싸우면 안 돼요. 알겠죠?
오케이.
참고로 2인용이고요. 재밌게 하시게. 하게. 제가 오른쪽, 제가 왼쪽 할게요.
응?
오, 기본템. 오호.
오호, 이거구만. 기본템이 똑같이.
뭐 있으세요? 저도 똑같아요. 집 짓는 재료. 오, 유리도 있네. 네, 이건 뭐 나중에 하면 되고.
집 짓는 거 따로 지을까? 같이 지을까? 일단 집 짓는 재료에 이거 기본템에 있는 목재 넣어둬.
나도. 내가 오른쪽.
그리고 상자 길게 만들어야지. 이거 기본템 이거 내가 줘.
그래, 됐다. 이거 되겠죠?
되겠지?
글쎄. 뭐야, 왜 안 붙어? 이게 안 붙어?
그러네.
다시 제자리에. 표지판 어떻게 설치하는 거지? 자, 시작하자. 침대가 없으니까 일단 잡자. 따세. 따세, 오케이. 야, 양을 구해야 돼. 내가 양 잡을게. 너무 많이 잡으면 안 돼. 여기 동물을 먹을 게 없냐?
아!
왜?
다 잡지 마.
다 안 잡아. 3개만 할 거야.
여기 일단 이거 땅 파가지고 그거에서 가위를 만들어서 좀 많다.
아, 그럼 되는데.
일단 내려갑시다.
나 벌써부터 배고파.
평화롭네.
평화로움이겠냐? 생존인데.
어흥.
그럼 일단 내가 집을 지을게.
그래?
잠깐만, 이거 내 거 아니야?
오지마.
내 거 아니야? 같이 살아가야 돼.
같이 사는 거야?
그래.
같이 만들자고.
같이 돌로 만들게, 내가. 내가 돌로 내가 집을 만들게.
돌이 있어?
돌이야, 돌.
난 나무야.
아, 돌도 있고, 그 기본템에 나무 있고, 그 다음에,
아니야, 내 집 짓는 재료는 나무하고 유리 있는데?
아, 진짜? 난 돌인데? 아, 다르구나.
여기다가 일단은
우리 집 지하에 짓자.
그래.
그럼 이거 돌 쓸 필요 없잖아. 야, 근데 이 creeper 나오면 어떡해?
크리퍼도 나올 수가 없지 않아.
왜?
나와?
나오지! 평화로움도 아닌데.
아, 석탄도 같이 나와야 되는데. 빨리 광질에서 석탄을 찾아.
내가 이 다키가까 상자?
상자?
어.
상자? 어. 다 일단 블럭들, 아, 물건 다 빼고 캐야 되는 거 아니야?
어차피 캐고 하나 똑같지 뭐.
그래? 물건 다 사라지는 거 아니겠지?
안 사라져.
그래.
자, 이제. 와우.
믿어볼게.
템 진짜 많네.
그니까.
캐. 캐. 와우! 짱 많네. 여러분 보셨나요, 아까? 엄청난 폭탄이 나오는 것을. 과연 이쪽엔 뭐가 나올지. 왠지 안 나올 것 같은. 역시. 왜 표지판은 필요 없겠지?
석탄은 안 찾아도 돼.
왜?
방법이 있어. 작업대 만들어놔.
오케이. 표지판은 여기다가 놔두겠다. 뭐야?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
아, 뭐야, 여기 됐네. 자, 집을 짓도록 하죠. 아, 아파. 아프면 안 되는데. 여기도 캐, 여기 이거.
뭐.
아니야? 내가 집 좀 더 넓힐게. 삽.
상자 좀 어디.
내가 다 캤어.
빨리 작업대 만들어.
알았어.
생존의 기본. 작업대.
와! 야, 이거 봐봐! <laughs> 대박인데?
작업대 하나 만들어서 설치해.
어디 설치할까?
횃불은 내가 맞지. 나무 한 세트 줘, 그리고.
나무는 왜 필요한데?
응?
자, 일단 여기 작업대를 놔두고,
그거 구울 때 그걸로 써야지.
일단 침대 하나를 만들어야겠어.
자.
얘 너 끼었어.
응?
어우, 벌써 밤이야? 문을 만들어야 돼.
밤이야.
빨리 문 만들어.
횃불 좀 내가 광질할게. 일단 오늘은 못 자니까 문 일단 만들어. 고기 만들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하냐? 근데 배고파 죽겠는데 4개밖에 없는데.
기다려봐.
이거 그냥 상자인데 닭상자가 아니라? 근데 왜 안 되냐? 된다. 이제 된다. 아, 표지판이 있어서 안 된 거 아니야?
그런가?
얘 침대 하나는 여기 설치해, 여기.
침대가 없어.
그러니까 생기네.
아.
여기다가 헐라리오 블럭이 진짜 많아. 이 생존해야 되니까 이거 죽으면 끝나는 거야. 알겠어?
응.
둘 중 한 명이라도 죽으면 안 돼. 아, 그걸로 하나 돌곡괭이 하나 만들어야겠어. 일단 돌곡괭이 많이 만들고. 아, 템이 너무 많아. 이 상자 2개 더 있어. 상자가 많아요, 많아. 역시 우린 천재야. 그걸 떼서 쓸 생각. 아, 너무 쉬운 건가? 응. 일단 아이템을 일단 다 넣고.
됐어. 준비 완료. 아, 횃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횃불이 보이시나요?
어떻게 만들었어?
자, 하나하나 달아볼게요.
얘 어떻게 만들었냐 이거 빨리 말해봐.
이거 석탄이 없어도 목탄이 있으면 됩니다.
어?
바로 숯이죠.
숯?
숯을 만들면 돼요.
숯을 어떻게 만들어?
나무를 태우면 됩니다.
그런 것도 있어?
그런 것이 있었습니다.
와우!
이야기의 기분.
대단한데요? 뭐, 야, 빨리 문 만들어라, 문. 내가 문 만들게.
일단 막아두자.
주변에 그걸 설치하면 어떻게 하냐? 뭐야, 문. 2개 더 있어.
말로! 내가 터졌어 있어.
뭘로?
<laughs> 스스로.
아니지. 완벽하게, 섬세하게 문으로 따 해줘야 될 거. 3개나 나오네. 철벽 보완. 아, 진짜. 비켜.
만들어.
이렇게 해놓으면 되겠다. 자, 이제 철벽 보완 세워 이렇게 하나 만들어주고.
구워, 구워!
그 다음에 일로 하나 만들어주고. 그러면 뭐 괜찮은 것 같다. 얘 난 광지를 들어가겠다. 야, 상자 2개 필요한 거 있으면 니 써라.
응?
상자 내가 상자 안에 상자를 넣어줄게 내가.
알겠어.
그리고 필요할 때 작업대를 챙겨가야 하니까 만들기 필요할 때 막대기 좀 다 가져갈게.
막대기는 일단은 여기 숯을 다 넣어볼게. 이따 필요하면 만들어. 뭐 지금 광질을 안 하니까 일단 내 도구들 다 넣어놓고.
나 지금 광질하러 갈 미안. PVP 금지. 예.
금지.
일단 이거 두 개 만들고.
나의 막대다.
야, 광질 어디로 갈까?
광질?
여기로 갈까?
어?
어느 방, 어디로 하면 나을 것 같냐?
난 여기.
어디?
여기지. 작업대 바로.
여기?
거기. 파. 파, 파.
여기 어때, 여기? 문 바로 밑에.
안녕, 다.
나 문 바로 밑에 할게. <laughs> 내 맘대로 할 거면서 왜 물어봤지? 난 바로 광질을 시작할게.
멜로. 멜로.
오, 뭐야, 이 블록은 뭐냐? 아, 맞다. 횃불로 챙겨가야지.
표지판 다 썼어?
다 설치해놨는데, 밖에? 아, 여기 무인도니까 물이 나올 수도 있겠네.
일단 스폰 포인트 하나 해놓을게. 여기.
야, 횃불 어딨냐? 아, 나도 스폰. 야, 횃불 좀 주라.
야, 목탄 하나. 목탄. 어.
이걸로 만들 수 있냐?
어.
몇 개?
똑같아.
하나에 한 개? 막대기를 일단 만들고. 횃불 12개 됐다. 근데 이렇게 파다 보면은 물이 나올 수도 있거든. 약간 옆으로 가는 걸로.
아, 도망가.
다시 계단식으로.
어, 됐다.
뭐가?
막았다. 문.
뭐가?
참나무 구멍을 막았어. <laughs> 이제 아무도 못 봐, 우리. 하하하하. 아주 철저하구만. 아, 여기 밑에 틈이 조금 있네. 괜찮아. 애들은 멍청해서 이 정도까지 못 볼 거야.
어디로? 어디로?
그리고 여기서 보면 안 보이죠.
횃불을 아끼기 위해서. 이제 좀 써도 되겠지?
잘 가고 있어?
뭐, 그럭저럭.
아, 여기 봐야 되는 거구나.
Hello.
My name is.
빨리 해. 빨리 일 안 하면 일당 없어.
아, 진짜. 너도 뭐 좀 하고 있어라.
응, 알겠어. 밥 누고 있어.
진짜.
두루루. 아, 문까지 막았으니까 이제 할 게 없네.
어? 야, 잠깐만. 자연동굴 발견. 드디어, 야, 돌곡괭이로 철 캐면 되지.
응.
오케이, 철 찾았죠. 클라치 보소.
기다려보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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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간다.
에헤.
으흐, 달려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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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이게 자연동굴이 아니었구나.
우후.
그냥 약간의 동굴이었어.
조금만 더. 캐보자, 그래도.
이제 여기 주변에 캐다 보면, 아, 곡괭이 있냐?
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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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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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곡괭이 있어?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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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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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요.
와, 이거 알다.
부숴요, 부숴.
너 돌곡괭이로 하고 있어?
응. 더 빠르잖아. 우후, 우후, 우후.
오케이. 철 많이 나오고 있죠?
우후. 철 있어?
응, 철 좀 있어.
몇 개 정도?
지금 이 철이 좀 있으면 이것도.
우후, 우후. 좋아, 좋아, 좋아. 우헤, 우헤, 좋아, 좋아.
오, 깨졌다. 철이 지금 11개 있어. 이렇게 써도 돼. 나무 곡괭이 왜 만들었지? 야, 빨리 좀 캐봐라.
석로강. 횃불 좀 줘.
횃불을 왜?
나도 어두운 곳에 가게.
자자, 자자.
내가
응, 때가. 나도 더 어두운 곳으로 가.
좀 더 고구마.
여기 왠지 난 더 깊숙이 들어가겠다. 오케이, 철 발견. 와우, 철 많은데?
뭐? 철을 발견했다고?
역시 호들갑이야.
난 철이 안 나왔어.
어두워.
아, 여기 더 깊은 곳에 파놨어. 근데 철이 안 나와. 철이 엄청 많네. 내가 도와줄게. 예.
이좀 캐봐. 난 좀 더 밑으로 캐고 있을게.
일단 철을 구워야 돼.
누가 이렇게 많은 돌을 버리고 갔을까? 나가는 길이 어디지?
나가는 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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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긴가? 아, 여기?
나는 화로를 만들어서
간다. 올라간다.
여기다가
드디어 올라간다. 내보다 엄청 다르다.
막대기를 하나 태워야지.
아침이 됐을까? 지금쯤? 아침이다.
아침이야?
응.
빨리 넌 양, 아! 내가 그 가위 만들어줄게. 가위 몇 개 필요하냐?
응?
그 철 몇 개 필요해?
2개.
두 개?
문 열어놓고 갈게.
어? 이거 딱 두 개 됐어. 가위. 가위, 뭐야? 못 만들, 아, 여기 있다. 야, 나 가위 만들었어.
거미놈이 아직도 놀고 있구만. 야, 너 일로와.
가위. 가위, 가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삭독, 삭독. 삭독, 삭독. 찍.
올라와.
어이.
내 이놈.
나는 철통 보관해놨구만. 야, 가위, 가위.
기다려봐. 떼쥐.
야, 양이 다 어디로 갔냐?
응? 떼쥐. 떼쥐. 떼쥐, 떼쥐. 떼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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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쥐.
진짜 못생겼다.
돼지, 돼지. 돼지, 돼지.
약간 귀엽기도 한데.
돼지, 돼지.
야, 양이 다 어디로 갔냐?
양이 다 어디로 갔냐? 양이 다 도망갔대. 여기 한 마리 더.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어우,
통통하네.
통통하구만.
난 나무를 좀 캐고 있어야겠다.
아, 야, 나무 목재 많은데 나무를 왜 이렇게?
응? 촛불만.
목재가 엄청 많잖아.
아니야. 촛불 그거 목재로 하면 안 돼. 이거 원목으로 해야 돼. 숯.
그러니까 원목이잖아.
우리는 목재잖아.
오케이. 한 마리 더. 오, 소리 좋다.
나 실 하나 얻었어.
그래. 스파이더맨.
오케이. 다 만들었다. 예.
오케이. 오케이.
아, 배고파, 배고파.
오케이.
아, 나 왜 옆으로 내려가냐. 아, 좋은 게 안 나와. 빨리, 빨리. 금이 나와. 아니, 다이아가 나와야 될 텐데. 다이아 나오면 좋겠다.
나와야 될 텐데.
에헴. 뭐야? 아, 깜짝이야. 갑자기 왜 몸목이 있나 했네. 깜짝이야. 야, 근데 소도 없냐, 왜? 무인도에.
그니까.
참 이상하구만.
내가 자작자님한테 물어볼게.
그래.
내 제작자를 만들어야겠어. 양 또 털 자랐다.
어차피 털 필요 없다, 이제.
아, 그런가?
아, 맞다. 야, 석탄이 한 번도 안 나왔어.
묘목을 찾았다. 사과도 찾았다.
야, 묘목 심어놔.
심어놨어.
나도 심어야겠어.
토끼를 이렇게 할까? 묘목을 찾았다.
야, 저 석탄이 안 나오고 철이 나오냐?
찾았다.
원래 석탄이면 약간 편한데.
일단 필요 없는.
필요 있어. 철 구울 때 필요 있어.
숯도 돼. 나무 목재도 되고.
아, 그래, 숯도 돼?
응. 그래서 목재도 되잖아.
나 마크에 숯이 있는지 몰랐어.
원래 그거 목탄이었는데 업데이트 되면서 이름 바뀌었을걸?
아, 뭐라고? 뭐라고?
목탄.
아, 그래? 예, 이렇게 되면.
오, 점프맵.
응?
응?
점프맵이 있다고?
얏? 얏? 아! 렉이 걸려서 떨어진 거라고. 여기 있구만. 그렇다면 모래를 떨어뜨려 주지. 이야.
나는 이제 올라가서 자야겠다.
이야.
오늘 힘든 하루였어. 배고파, 배고픈데 밥을 못 먹어. 왜, 피는 왜 떨어지는 거야?
어?
난
피가 떨어져 있다고?
기본템은 벌써 돌 한 세트가 있구만.
얘 내가 준비한 게 있지.
왜? 뭔데?
됐어.
제작자! 제작자! 왜 동물들을 안 풀어놨냐? 빨리 대답해! 제작자! 아,
왜 그러세요?
제작자!
네, 네.
왜 동물들을 더 많이 풀어놓지 않았습니까?
아, 그건 오류였습니다. 치트를 써서라도 한번 풀어보세요. 죄송합니다.
아까 밖에서는 치트 쓰지 말라면서요. 예.
그거는 동물을 제대로 보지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요.
저희 보고 어떻게 살란 말입니까? 저 배고픔 하나 남았다고요.
그래요, 제작자씨. 죄송합니다.
아, 정말 먹을 게 없어. 먹을 게 없어.
먹을 게 없어.
깨.
예.
아, 밤이 되면 좋겠는데. 근데 이 죽으면 빨리 밤,
죽으면 끝나는 거 아니야?
야, 근데 건너편 섬으로 가도 되나?
섬 있어?
어, 섬이 있긴 있어.
뭐? 섬이 있다고?
어, 있어. 한번 가볼래?
섬 없잖아.
있어.
어디 어디?
아, 횃불 중요한 거니.
양밖에 없어. 동물이.
그니까 말이야. 안 돼, 배고픔이. 배고픔 많이 달지 않았네.
사과라도 먹어야 돼.
섬 저기 있잖아, 저기.
응?
놔주지!
미안.
저기 있잖아, 저기.
응?
저기 안 보여?
아, 저기 있었네?
가보자.
가자.
저기서 광질해보는 거야.
잠시만 기다려, 같이 가.
저기 좋은 게 있을지도 모르니까 나도 광질 준비, 뭐야? 아.
렉 걸렸어.
아파, 왜 때려? 누가 때렸어?
아이고, 배고픔 다.
아.
빨리, 빨리 먹어, 먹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죽으면 안 돼. 비상식량까지 다 먹어야 돼. 어쩔 수 없어.
아.
빨리 빨리 들어오세요.
우와, 빨리 가야 해.
되겠어. 네, 여러분. 1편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배고픔도 없고, 먹을 것도 없고, 살 수가 없어요. 그리고 형우님은 에헤, 없어지셨고, 그럼 다음 편에 보도록 하죠. 그럼 안녕!